우리 열왕기상 사 장 말씀을 또 전체적으로 우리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먼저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신 것은 열왕기상 삼 장 십이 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에 대한 성취로 하나님이 오늘 사 장 이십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삼 장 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사 장 이십구 절에 이루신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한번 여기서 좀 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항상 더 넘치도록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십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 내가 네 말대로 하여, 이렇게 되어 있죠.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게 있어요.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지혜를 달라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지혜느냐? 이 백성들을 좀 다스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지혜. 이게 솔로몬이 구했던 지혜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전무후무한 지혜, 아주 탁월한 지혜, 그런 지혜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저 하나님 앞에 내게 맡겨진 양떼들을 다스릴 수 있는, 또 판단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지혜만 하나님 좀 주시면 좋겠다. 최소한 하나님 앞에 주신 양떼들을 내가 까먹지 않았으면 좋겠다. 잊어버리지 않았으면, 잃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지혜를 구했어요. 그게 바로 내가 네 말대로 하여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 정도 이만큼의 수준을 하나님 앞에 구했는데 하나님은 뒤에 보면 더 많이 주셨습니다. 자, 보실까요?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자, 이건 솔로몬이 구한 거예요. 네 말대로. 근데 뒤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더 많이 주신 거예요. 전무후무한 지혜를 솔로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도 보면 동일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에베소 교인들에게 한 가지 소망을 가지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우리가 기도하고 소원을 아뢰고 우리의 생각을 아뢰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희망을 갖는데 우리가 갖는 기도 분량이 있어요.
우리가 갖는 생각 한계치가 있고 우리 어떤 꿈, 희망 한계치가 있습니다. 다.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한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생각과 희망과 어떤 한계치에 갇혀서 기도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에 이 정도라도 응답을 해주면 우리는 참 많은 걸 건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은 어떤 내용이냐면 찬송시입니다. 이제 쉬운 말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기도나 소원이나 생각과 희망으로 감히 꿈꿀 수 없는 것을, 감히 꿈꿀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위대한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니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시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자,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네 말대로 해서 내가 주겠다 말씀은 하시지만 항상 하나님은 한없이 부어주시는 분이에요. 더 많이 부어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능가해서 부어주시는 분이고, 우리의 꿈을 능가해서 부어주시는 분이고, 우리의 어떤 희망을 능가해서 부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셨어요. 심히 많이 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심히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걸 조금만 더 풀어보면 어떤 말이냐면 굉장히 엄청나게, 이게 심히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엄청난 것을 또 많이 주셨다. 우리는 굉장히 엄청난 것도 바라봐도 입이 딱 벌어지는데 이 굉장히 엄청난 것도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많이 부어주셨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무엇도 주셨느냐? 뒤에 보면 넓은 마음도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셨다. 지혜와 총명을 주셨고 넓은 마음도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좀 유의 깊게 좀 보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또 넓은 마음을 주셨다 했는데 이 또가 오늘 우리가 본문을 해석함에 있어서 좀 상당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또, 또. 여러분, 또를 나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목사님 또 일 시키냐고. 또 일 시키냐고. 이 또가 나쁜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 또는요, 아주 좋은 또입니다. 좋은 또예요. 자, 이 또가 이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두 가지로 해석이 돼요. 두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 이 두 가지 해석이 또 본문의 문맥과 잘 들어맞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또의 의미가 뭐냐면 그러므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이 넓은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첫 번째 또는 그러므로로 해석이 되는데, 그러면 이 그러므로로 해석을 하면 이 넓은 마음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솔로몬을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보통 어, 마음이 옹졸한 사람 치고 위대한 사람이 없죠. 여러분, 위대한 사람은 그릇이 넓습니다. 여러분, 그 앞에 있는 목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목사가 사소한 것에 삐지고 넘어지고 마음 감정 추스리지 못하고 이런 사람 되지 말고 그냥 어떤 시련 속에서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넓은 마음, 그러면 여러분 위대한 목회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놓고도 기도하십시오. 그냥 눈앞에 보이는 이익 때문에 믿음 파손하고 믿음 내어버리고 그런 거 말고 눈앞에 보이는 걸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그 뒤에 그 너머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볼 수 있는 또 넓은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질 수만 있다라면 그 자녀는 웨슬리처럼 찰스 스펄전처럼 위대한 사람이 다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또는 그러므로입니다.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은 넓은 마음, 위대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이제 해석입니다. 자, 이것이 또 단어상으로만 맞는 것만 아니라 본문의 문맥상으로도 맞습니다. 여러분, 열왕기상 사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뒤에 이십구 절 다음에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면 이것은 그러므로로 해석을 해서 오늘 달아놨습니다. 자, 한번 우리 삼십 절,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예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그러므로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넓은 마음을 가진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 솔로몬만 그러냐? 그렇지 않아요. 성경에 보면 한 신약과 구약의 한 사람씩만 좀 예를 들어 봅시다. 아브라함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아무 소망이 없는 그 인생을 향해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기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인생을 위대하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스스로가 위대하게 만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토기장이가 이 진흙을 빚으셔서 빚으셔가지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자, 신약 성경에도 한번 봅시다. 갈릴리 해변가를 다니시다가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기억나십니까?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바로 위대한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부분은 영어 성경에도 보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will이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의지예요. 너희가 지금 이 바닷가에서 고기를 낚는 어부이지만 한 번도 너희가 꿈꿔보지 못한 나라, 한 번도 너희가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 그런 사람, 그런 위대한 민족 내가 만들겠다. 이 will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강한 의지를 표현하거든요. 그러니 솔로몬도 마찬가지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잘나서 잘 배워서 잘 학습을 해서 위대한 사람들이 된 것도 아니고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인생을 주도권을 가지고 위대하게 만들어 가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그러므로 솔로몬은 넓은 마음을 가진 위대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꿈을 가지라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한 소망을 가지라라는 거예요. 우리를 바라보면 꿈도 소망도 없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그러하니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꿈과 소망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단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 약속의 조건은 무엇이냐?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을 때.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을 때 하나님은 솔로몬을 위대한 사람으로 만드셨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을 때 이 아브라함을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셨고, 제자들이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을 때 하나님은 제자들의 인생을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셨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관계를 맺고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위대해지느냐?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최소한 위대한 사람을 다 찾아보면 그 사람의 한 가지 공통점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맞기 때문에 그래요. 한 가지 제가 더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 가운데 위대한 능력을 행하셔서 일을 하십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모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능력을 경험했던 사람들을 다 살펴보면 그들은 한결같이 다 기도했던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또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위대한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빚어 가실 수도 있고 그렇게 만들어 가실 수도 있고 안 만들어 가실 수도 있습니다. 그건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건 우리가 감히 침범할 수가 없죠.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그래도 우리는 확률의 반은 확률의 반은 따지고 들어갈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무엇일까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얼마든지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을 경험하기를 소망할 수 있고, 우리는 하나님과 영적인 바른 관계를 맺으면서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위대한 교회로, 위대한 사람으로, 위대한 자녀로 만들어 주실 것은 우리는 그래도 소망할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든 안 만들어 주시든 그건 하나님의 주권이지만 이 소망하는 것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들지는 않습니다. 너 왜 소망하느냐? 내가 너 그렇게 만들어줄지 안 만들어줄지 어떻게 알고 너 소망하느냐? 이것 가지고 하나님이요 따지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건 우리의 자유입니다. 근데 이 자유를 그래도 믿음이 있으면, 반컵의 물이면 우리가 이것을 소망하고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한 가지 소망할 수 있는 것이 있기를 원해요. 바로 그러므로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셔서 그에게 넓은 마음을 가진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어졌던 것처럼 우리 오늘 이 밤에 나와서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안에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바른 관계를 사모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성령 충만한 그 모습을 사모하시고 그 속에서 여러분 단순히 내 신앙의 충만함, 그런 은혜 받는 정도로 여러분의 인생을 만족해 하지 말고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하나님과 영적인 바른 관계를 맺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날마다 날마다 소망하고 여러분 꿈을 꿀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향해서 그런 꿈을 꿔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하나님께서 이곳 가운데 저를 부르신 목적이 여러분 뭐라고요? 두 가지입니다. 저는 이 부르신 목적을 알고 이 교회에 온 건 아니에요. 정말 이천십칠 년도 팔월 달에 첫 설교할 때 정말 이 교회가 너무 아프니까 그 아픈 마음을 그냥 외면할 수가 없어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그때요 정말 이 강단에서요 믿음으로 돌을 굴려라라고 하는 그 설교를요 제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설교하고 내려왔습니다. 올라올 때까지는요 그냥 대충 하고 내려가자. 왜요? 이곳에 올 마음이 없었으니까요. 하도 담임 목사님이 가라고 해서 핍박하니까 여러분이 좀 이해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왔더니 정말 느껴지는 마음이 아픈 마음이 너무 크단 말이에요. 그래도 하나님이 딱 이 자리에서 딱 생각을 바꿨어요. 생각을 바꿨어요. 최선을 다해서 설교하고 내려가라고. 부르심의 목적을 알고 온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있다가 보니까 하나님 저를 이곳에 왜 불렀습니까? 왜 부르셨습니까? 있다가 보니까 하나님은 땅 찾으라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렸죠. 저희 여기 일 차 소명은 땅 찾는 거라고. 그게 찾았잖아요. 건물 찾았잖아요. 그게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그래도 앞으로 우리가 나가면서 더 이상 우리의 인생에 구조적으로 걸릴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물을 부으면 채워져야 되는데 항상 구조적으로 새는 곳이 있어요. 그러면 매일매일이 탈진이고 지칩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구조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발목 잡는 건 다 정리해 주셨어요. 이게 여러분 얼마나 큰 은혜인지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구조적으로도 우리가 꿈을 꿀 수 있어요. 그래도 등기 해놨으니까 되든지 안 되든지 엘리베이터 꿈을 꿀 수도 있는 것이고, 만약 엘리베이터가 안 된다라면 그래도 팔칠칠의 이, 삼, 사가 다 똑같은 이름으로 묶어졌으니 그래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쪽은 독산동교회 일이고 한쪽은 독산동교회인데 건물을 못 합치잖아요. 구름 사다리도 못 만들어요. 다른 건물인데 어떻게 만들어요? 그런데 정리가 되니까 나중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어 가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건물 지어 놓으면 구름 사다리라도 만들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꿈이 안 행복하십니까? 이 상태로 가다가는요, 여러분 다음 세대 십 년이면 다 비어버립니다. 그래서 제이 차 소명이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채운다라고 하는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안 채우면 하나님이 채우실 거예요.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부흥을 사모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부흥으로 다 채우실 거예요. 저는 그 정도 믿음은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럴 것이 아니다라면 이 땅 문제는 하나님이 해결을 안 해주셨을 거예요. 이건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불가능한 부분이었으니까요. 하나님의 개입과 간섭과 역사하심이 없었으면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땅 문제가 되어져 가는 걸 보고 우리 교회의 미래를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시렵니까? 계속 이것을 놓고 꿈을 꾸죠. 그럼 어떤 꿈을 꿉니까? 이젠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 가운데 우리는 그렇게 부흥을 원하지 않아요. 솔직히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이 상태로 신앙생활 하고 싶고 사람이 늘면 관리해야 되니까 힘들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우리는 누군가를 이제는 품을 수 있는 좀 더 같이 같이 갑시다. 죄송한 말씀이죠. 여력이 없어요. 제가 보니까 많이 늙으셨어요, 다들. 여력이 없어요. 이제는 내 신앙 하나 추스리는데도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새 가족들이 와도 크게 기쁘지 않아요. 에이, 누군가 또 알아서 하겠지. 그냥 다 떨어나가죠. 보내주면 뭐합니까? 감당이 안 되는데. 그래도 여러분, 이 상태로 오 년만 더 지나보세요. 망하는 거예요. 십 년이 지나면 이제는 완전히 망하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목사가 조금이라도 젊어 있을 때 몸부림쳐야 되는 겁니다. 제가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볼까요? 제가 이번 주 화요일 날 저기 동대문 신설동에 있는 한 교회를 다녀왔습니다. 그쪽도 우리처럼 똑같이 이 본당과 토지와 건물과 또 기도원까지 소송의 문제로 칠 년이 걸렸어요. 칠 년이 걸렸습니다. 칠 년이 걸렸는데 제가 그 목사님을 봤더니 이미 할아버지가 돼버렸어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요, 그 사이에 몸이 너무 아프셔서 세 번이나 대수술을 한 거예요. 나오시는데 목발 짚고 나오세요. 그리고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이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교회를 찾은 것까지 내가 할 소명인 것 같다. 부흥을 위해서 나는 움직이고 싶은데 보다시피 내 나이가 거의 여기서 십 년을 넘게 이거 찾느라 내가 지쳐버렸다. 그래도 이제는 빨리 조기 은퇴하고 빨리 조기 은퇴하고 다음 젊은 목사가 와서 이 교회를 하나님 앞에 돌려진 땅을 잘 부흥시켰으면 좋겠다. 딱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어떤 말씀 하는지 아십니까? 그래도 엄 목사는 아직 젊잖아. 그건 정말 은혜야. 땅도 젊은 날에 빨리 찾았고 아직 젊으니까 조금만 더 그래도 힘들어도 애를 쓰면 그래도 소망 있지 않아. 저는 그 생각, 그 말을 듣고 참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 앞에 있는 이 목자가 더 늙기 전에, 더 늙으면 열정을 발휘하고 싶어도 그게 안 돼요. 사람이 나이가 들면 그냥 안주하고 싶어요. 편안하게 목회하고 싶고 이리저리 놀러 다니고 싶어요. 그런데 그래도 하나님 앞에 더 나이가 들기 전에 소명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 가운데 이 그러므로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하는데 어찌하든 간에 이 팔십칠의 삼 번지가 그리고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다음 세대와 모든 주의 권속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 많이 부어주심을 경험하고 더 위대한 사람으로 더 위대한 능력으로 그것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이 그리고를 이제 또 뭐, 이 또를 무엇으로 해석할 수 있느냐? 그리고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넓은 마음을 주었습니다. 자, 이 또를 그리고로 해석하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두 가지를 주신 거예요. 하나는 지혜와 총명, 또 하나는 넓은 마음입니다. 그러면 이 넓은 마음은 본문 속에서 무엇이냐? 다방면의 해박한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다방면의 해박한 지식을 이야기를 하는데, 자, 이것이 또 본문과 어울립니다. 삼십이 절과 우리 삼십삼 절 보면, 자, 앞에 우리 나와 있는 그 구절은 하나님이 위대한 사람으로 만들으셨다. 그러므로 해석을 했고, 뒤에 그리고는 다방면의 해박한 지식으로 또 성경이 풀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삼십이 절, 삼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수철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다방면의 해박한 지식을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허락하셨는데 이걸 넓은 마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받은 건 두 가지예요. 지혜와 총명을 통해서 그가 갖고 있는 지식이 깊었어요. 넓은 마음을 통해서 그가 갖고 있는 지식이 넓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깊이가 있고 넓이가 있는 아주 하나님이 탁월한 사람으로, 멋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자, 그러나 첫 번째로 해석을 하든 두 번째로 해석하든 원인은 똑같습니다. 언제까지나 하나님과 바른 영적인 관계에 있을 때 이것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사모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자녀들에게 가장 사모하게끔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바른 영적인 관계를 맺는 거예요. 그 하나님과 바른 영적인 관계를 맺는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그 마음, 그 마음이 다시 한번 우리 교회 가운데 회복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요. 살면 얼마나 더 살겠습니까? 돈이 있으면 얼마나 더 벌고 얼마나 더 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다 못 써요. 얼마나 우리가 부자가 되면 부자가 될 수 있겠고 모으면 더 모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주권을 가지고 계신데 오늘이 항상 마지막이다라고 하는 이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재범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것이니 네 발에서 신 벗으라. 신을 벗고 하나님과 이 영적인 바른 관계 또 사모하고 집중하고 나아가 보십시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러므로의 복을 주시고 그리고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 복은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는 거, 희망을 갖는 거, 생각하는 거, 그걸 반드시 뛰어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다. 그런 풍성한 분이다. 한없이 부어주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개인의 삶 가운데 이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고, 저는 목양 가운데 우리 교회의 사이즈와 환경은 이렇다 할지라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부어주실 영광, 부흥, 저는 저 나름대로 사모하면서 걸어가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것을 여러분들이 같은 마음을 갖고 기도해주면 더 감사한 것이고, 만일 같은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못하겠다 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 일을 진행하실 것이고, 왜요? 하나님의 교회니까요. 하나님이 망하지 않게 할 거니까요. 망하게 했으면 진즉에 망하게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돌아가는 형국을 보니 하나님이 망하게 할 것 같지는 않아요. 하나님이 우미 돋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을지언정 더 잘되게 하실지언정 제가 보니까 망하게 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없이 부어주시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시고 이 성전의 뜰을 밟고 이 성소와 지성소 앞에 나온 모든 우리 주의 권속들에게 한없이 부어주시는 깊고 넓은 은혜가 충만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정명인 권사님, 놀라우신 신실하신 하나님, 또 기도할 바를 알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 올려드렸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바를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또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하나님 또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 가운데 그러므로의 복이 나타나기를 원하고 그리고의 복이 나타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깊고 넓게 부어주심을 하나님 모든 주의 권속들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드린 자의 손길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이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귀한 딸이 교회를 향해 날마다 밤낮 부르짖는 그 기도의 간구가 생각과 아버지의 심한과 아버지 그 바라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